안녕하세요. 이 사람이 당신의 여동생 마리안이에요. 오늘은 디도서 삼 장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디도는 배교 속에서 사역의 일을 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교도 이 장에서 바울은 이단자가 누구인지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케도니아에서 디도에게 편지를 써서 아르테미스나 티키고를 그의 자리에 보내어 디도가 겨울 동안 니코폴리스에서 그를 만나게 할 계획이라고 전합니다. 그래서 변호사인 제나와 아볼로가 바울이 쓴 디도에게 보낸 편지와 아마도 바울의 다른 편지들 중 일부를 가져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것들을 크레타에 있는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디도가 크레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지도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디도는 크레타에 있고 니코폴리스는 그리스의 서쪽 해안에 있으며 그의 대체자가 바울을 만나기 위해 니코폴리스에 오면 디도가 올라갈 예정이었습니다. 그럼 왜 우리의 이전 영상을 보시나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책에 있는 내용을 읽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 볼까요? 바울은 듣기도 전에 문제에 대답하는 사람이다. 그것은 그에게 어리석음이며 부끄러운 일입니다. 잠언 십팔 장 십삼 절. 그럼 당신은 분배주의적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점진적으로 진리를 주시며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시간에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경륜을 통해 그리스도의 몸을 형성하고 계시는데 이는 사도행전 구 장에서 휴거까지 이어지는 신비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늘에 살 또 다른 무리를 두실 것이라는 것은 신비였습니다. 우리의 영적 삶은 무지에 기반하여 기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올바르게 구분하면 우리는 성경의 모든 구절을 이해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면 너무나 흥미로워서 더 이상 읽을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니 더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먼저 이해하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움을 부여하심으로써 죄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을 때 우리의 죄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려지고 우리는 그의 의로움을 받습니다. 그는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분을 우리를 위해 죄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로움이 되게 하려 하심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그래서 우리의 문제는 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그래서 우리는 죄의 본성을 물려받았고 우리 스스로 죄를 지었습니다. 그렇다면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랑의 행위는 무엇이었을까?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의 죄를 위해 기꺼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그러면 구원받기 위해 우리가 믿어야 할 복음은 무엇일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서 저는 여러분이 구원을 얻는 복음을 선포합니다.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장사 지낸 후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우리의 죄를 위해 신비롭게 죽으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또한 그의 죽음과 우리 죄를 위한 대가, 그의 대가는 그의 자신의 피였기 때문에 아버지는 우리에게 그의 의로움을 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의로움은 그의 생명과 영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그러면 진리에 대한 지식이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이제 만일 여러분이 바울이 여러분의 사도라는 것을 모른다면 여러분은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이방인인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은 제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방인의 사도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 올바르게 분열하는 신자들은 잘못 분열하는 신자들을 자신들이 갇혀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감옥에서 풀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거의 이천 년 동안이나 그랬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거의 모든 일은 우리가 성경을 올바르게 읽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의 성공과 실패는 무엇입니까? 신은 약 이천 년 전에 그 프로그램을 바꾸었고 사람들은 여전히 오래된 프로그램에 따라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바울은 같은 내용을 전파했나요? 아니요. 휴거 이전에는 바울의 희망을 따르는 것이 옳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휴거 후에 천국에서 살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의 소망이 이 땅의 왕국에서 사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를 따르는 것이 옳습니다.
하느님께는 두 곳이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늘에 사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바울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와 바울이라는 두 명의 사자를 두셨고 두 개의 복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즉, 왕국의 복음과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입니다. 그리고 두 개의 청중이 있는데 베드로에게는 이스라엘이, 바울에게는 그리스도의 몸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한 분이시고 십자가도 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법과 은혜를 섞을 수 없습니다. 피터 그룹에 대한 지시와 폴 그룹에 대한 지시를 섞을 수는 없습니다. 바울은 말했습니다. 나를 따르라. 아, 우리는 테이프에 갇혔어요. 죄송합니다. 괜찮은, 나도 그리스도의 사람이요. 좋습니다. 그러면 타임라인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는 신성한 순서가 있어요. 예언, 신비, 예언이 있어요.
아래에서 볼 수 있듯이 창세기부터 사도행전 구 장까지는 예언입니다. 과거와 로마에서 빌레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미스터리입니다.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것이 우리의 지시입니다. 사도행전 나머지 사도행전은 베드로에서 바울로 넘어가는 전환기이고 히브리서에서 요한계시록으로 넘어가는 것은 다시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신비를 삽입하셨습니다. 그럼 계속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살펴보죠. 왜 그리스도의 몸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시작되었을 때 성령이 다락방에 있던 작은 믿는 자들의 무리 위에 내려오셨는지 이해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리고 베드로는 오순절에 다른 열한 명의 사도와 함께 모인 유대인들에게 마티아가 유다를 대신할 사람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열두 명의 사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서 하시고 계셨던 일, 그리고 초기 복음서에서 계속하시고 계셨던 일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사도행전 구 장에서 구원을 받았고, 그는 그리스도의 한 몸의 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베드로의 집단을 박해했는데 이것은 예언된 사건이었습니다. 이막은 요엘이 예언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바울의 행위, 분배주의적 성경 연구, 오순절주의 중에 어느 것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교회의 가장 큰 실수는 무엇인가? 그리스도의 몸이 사도행전 구 장이 아닌 사도행전 이 장에서 시작되었다고 말하는 건가? 지난 이천 년 동안 사탄의 전략은 베드로와 바울을 섞는 것이었습니다. 구막과 십오 막 사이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잠시 동안 사람들은 베드로의 그룹이나 바울의 그룹으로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베드로의 그룹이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보류되기 전까지는 중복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는 사도행전 칠 장에서 멸망했습니다. 그러나 믿는 남은 자들인 베드로의 일행은 계속해서 사도행전 십오 장을 읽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언급된 대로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예루살렘 회의나 대회 이후로 지상의 왕국은 제한되지 않았습니다. 저희 웹사이트는 메리앤 맨리입니다. 구원에 대한 올바른 구분과 휴거는 우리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사실 우리는 비디오도 가지고 다닙니다. 그러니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공유하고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제 디도서 삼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짧은 장이죠. 단 십오 절이에요. 그들에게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복종하고 통치자들에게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준비를 갖추도록 명하십시오. 그러므로 크레타의 회중은 정부에 복종하고 그 나라의 법을 따라야 하며 아무에 대해서도 악한 말을 하지 말고 싸움을 하지 말고 좋은 시민이 되어야 하며 오히려 온유하고 모든 사람에게 온유함을 보여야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노력하는 만큼 사람들에게 온유해야 합니다. 즉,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도 때로는 어리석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속아 여러 가지 정욕과 쾌락에 종사하고 악의와 시기 가운데 살며 서로 미워하고 미워하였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잃어버린 사람들처럼 행동했었고 그들이 지금 행동하는 방식에 대해 그들을 비난할 수 없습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의 아들의 영이 없다면 그들은 구원받지 못하고 잃어버린 인간, 아담의 아들처럼 행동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에 우리 구주이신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인간에게 나타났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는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 바울에게 나타났지만 이 경우에는 실제로 그가 나타난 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친절은 갈보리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두 무리, 곧 베드로의 무리와 바울의 무리를 구원하셨는데, 그것은 우리가 행한 의로운 행위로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오직 그분의 자비에 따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는 우리를 거듭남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을 얻을 만한 자격을 갖추지 못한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의로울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를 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을 온전히 신뢰합니다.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하며 중생의 씻음으로 얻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단 믿기만 하면 이제 우리 안에 그분의 영이 있다는 사실로 씻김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거듭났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안에는 그분의 영이 없었지만 이제 우리 안에는 그분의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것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므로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것을 읽으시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지 않으면 그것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풍성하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분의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소망에 따라 상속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의 영을 우리 안에 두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것은 그의 은혜로 가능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분의 생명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으므로 영원한 생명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이는 참된 말씀이요. 제가 이것을 너에게 항상 확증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디도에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선한 일을 힘써 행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크레타 섬의 신자들에게 여러 번 반복해서 말하고 그들이 선행을 꾸준히 실천하도록 주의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좋은 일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도록 돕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진리에 대한 지식은 바울이 우리의 사도이고 하나님께서 하늘의 무리를 형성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이 순간도 이런 일들이 사람에게 좋고 유익합니다. 이건 다른 사람들, 즉 잃어버린 영혼과 신자들에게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러한 것들은 무익하고 헛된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베드로를 따르거나 베드로와 바울을 따르고 싶어 한다면 우리는 그들과 큰 싸움을 벌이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순수한 바울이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그들을 돕는 것을 방해하려고 어리석은 질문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족보는 이스라엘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 땅의 왕국에서 살 사람은 누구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가족이 어떤 땅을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오늘날 바울의 복음을 믿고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율법에 대해 다투고 논쟁을 벌일 수 있다는 것을 아시죠? 아시다시피 법은 모세의 법이 아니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은 아닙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지시를 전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런 논쟁에 뛰어드는 것은 무익하고 헛된 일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보여주세요. 그냥 그들에게 성경 구절을 보여주세요. 첫 번째와 두 번째 훈계에도 이단으로 몰린 사람은 배척당한다. 그러므로 누군가가 베드로와 바울의 혼합된 형태 또는 바울 대신 베드로를 따르는 자로 계속 남아있다면 당신이 그들에게 성경을 보여주었고 성경이 그들을 훈계한다고 말했는데도 여전히 믿지 않고 바울과 같은 사람이 되지 않는다면 당신은 그냥 그들을 내버려두고 다른 사람을 도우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전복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의 믿음은 뒤집혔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진리에서 돌아서서 죄를 지었습니다. 그는 로마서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빌레몬은 스스로 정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도록 정죄받았습니다. 그는 믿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를 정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르테미스를 너에게 보내거나 티키고스가 니코폴로스에게 와서 나에게 부지런히 다가오면 그는 티투스를 대신하여 아르테미스나 티키고스를 보낼 것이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디도는 그의 후임자가 올 때까지 일할 수 있고 그 후에 크레타를 떠나 니코폴리스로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거기서 겨울을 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은 바울에게 친절했고 그가 두 번째 체포된 후 참수당하기 전까지 아름다운 지중해 연안에서 멋진 시간을 보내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단자는 하나님께서 우리, 곧 그리스도의 몸에 말씀하신다는 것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바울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성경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비난합니다. 율법학자 제나와 아폴로를 여행에 부지런히 데려가십시오. 그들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도록 하십시오. 그러니까 그들에게 모든 것을 주고 온갖 환대를 베풀고 여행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도록 해야죠. 변호사인 제나스는 바울을 도왔을 수도 있고 크레타에서 디도를 도왔을 수도 있으며 아폴로와 함께 교회에서 초청 연설을 하여 디도가 그 사람들에게 전하는 말을 뒷받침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필요한 용도로 선한 일을 행하는 법을 배우게 합시다. 그래서 크레타의 우리 신자들은 선한 일을 계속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행을 유지하는 방법, 복음을 나누는 방법, 누군가에게 바울의 진리를 가르치는 방법,
성경의 어느 구절을 사용해야 하는지 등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유용한 사람이 되어 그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일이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도록 돕는 것은 열매를 맺는 일입니다. 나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당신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인사해 주십시오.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은 바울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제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처럼 나를 따르라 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가 있기를. 아멘. 이것으로 티투스 삼 편이 끝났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선한 일로 여겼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삶의 목적을 갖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을 섬겨야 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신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